왜요? 그만뒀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저 이제 혼자서 공부할 수 있어요. 수학을요. 수학은 절 실망시키질 않네요. 선생님이 저 끌어들이신 거잖아요. 저 그날 아침에 모든 책들을 버리고 뛰쳐나가려고 그랬어요. 전보다 모든 수업이 더 견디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이 작문 시키신 거잖아요. 나한테! 명령하셨잖아요. 이제 쓰는 걸 멈출 수가 없어요. 저 그 사람들 그냥 좋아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써야만 해요. 선생님이 아주 가까이서 편견 없이 바라보라고 하셨잖아요. 아니요? 제가 그 집에서 에스테를 꺼내올 거예요. 선택 A. 라파와 아버지가 클라디오를 죽인다. 선택 B. 클라디오가 라파와 아버지를 죽이고 에스테르랑 그 집에 남는다. 선택 C. 에스테르가 새 남자가 집에 있을 때 집을 불태운다. 선생님이 셋 중에 하나 골라서 쓰세요. 아, 선택 D도 있어요. 에스테르가 평생을 후회하며 산다. 더 이상 그 끔찍한 집에서 더 끔찍한 남편과 아들 옆에서 인생을 참아낼 수가 없다. 아무 것에도 의미를 찾지 못한다. 그녀 숨이 막혀온다. 그래서 테라스로 달려나간다. 갑자기 그를 본다. 그가 거기 있다. 벤치 공원에 앉아서 그녀를 기다린다. 그녀는 그를 보고 황급히 계단을 뛰어내려가 그에게 달려간다. 그와 키스한다. 선생님을 처음 알았을 때 선생님이 어떻게 사는지 보고 싶었어요. 첫 수업 들을 때부터요. 저 아저씨는 어떤 집에서 살까? 저런 타입이랑 같이 사는 사람은 누굴까? 분명 그 여자는 정신이 나가 있는 걸 거야. 제정신이 아니니까 저런 타입이랑 같이 사는 거야. 이제 끝이에요, 선생님.